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이대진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이 차량, 저번에 한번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 인기를 받았던 차량입니다. 요즘 시대가 전기차 시대로 많이 넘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충전에 걱정이 없는, 충전을 할 필요가 없는 전기차, 오늘 넥쏘 차량 한번 또 한번 준비했습니다. 이 넥쏘 차량은 수소를 주입해가지고 그걸로 전기를 발전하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전기차처럼 따로 충전소를 들릴 필요는 없고요. 그냥 수소 충전소를 주유소처럼 사용하면 되는 차량입니다. 확실히 좀 획기적인 차량이고 이 분야에서는 국내의 현대가 기술력이 최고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넥쏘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 일단 이 차량이 정말 인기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가성비죠. 정말 말도 안 되게 저렴한 금액대로 이 전기차를 한번 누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넥쏘 차량도 1,000만 원 중반대입니다. 정말 저렴해졌는데요. 이 차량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릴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현대 넥쏘 차량, 일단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이 1630만 원입니다. 네, 1630만 원, 1000만 원 중반대로 연식, 주행거리, 옵션 모두 다 누릴 수 있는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리면은 2019년 11월에 등록한 2020년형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0만 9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현대의 넥쏘 프리미엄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일단 프리미엄 등급답게 옵션들도 출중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2020년식 모델답게 정말 연식 좋은 차량을 1,000만 원 중반대라는 가성비 좋은 금액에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넥쏘 차량 정말 장점이 많은 차량입니다. 바로 한번 만나보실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넥쏘 차량 정말 장점이 많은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은 연식과 옵션 대비해서 정말 말도 안 되는 가성비로 승부를 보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또 하나 이 넥쏘 차량 같은 경우는 전기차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2천만 원에 대한 취등록세 140만 원이 감면이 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취등록에 대한 부담감도 적은 차량이고요. 옵션은 옵션대로 다 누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정말 정숙하게 주행까지 가능한 전기차로 오늘 한번 준비해봤어요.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정말 딱 봤을 때 뭔가 미래지향적이지 않나요? 디자인부터 해가지고 지금 색상도 무광에 지금 이렇게 다크 그레이 색깔로 들어가 있는데 확실히 뭔가 남다른 미래지향적인 그런 디자인까지 느껴지고요. 전면부로 보셨을 때 전면부 디자인도 확실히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이 마크 안쪽으로 또 레이더가 들어가요. 앞차와의 차간거리 조절하는 스마트 크루즈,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은 앞에 카메라로 360도 around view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넥쏘 차량 하면은 옵션이 정말 많기로 유명하거든요. 네, 일단 이 넥쏘 차량 당연히 키로도 이렇게 원격 시동이 가능합니다. 원격 시동이 걸렸지만 전기차잖아요. 소리가 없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옵션도 다 들어갑니다. 바로 자동 출차 기능. 요게 은근히 유용해요. 정말 많은 분들이 편하게 사용하는 옵션 중에 하나고요. 요 기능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는데 이런 연식 좋고 옵션 많은 이 차량이 1,000만 원 중반대입니다. 와, 진짜 가성비 끝장나게 탈 수 있는 차량 중에 하나고요. 측면으로 보시면은 넥쏘 프리미엄의 전용 휠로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약간의 주차기수 제어 깔끔해요. 그리고 타이어 컨디션도 대략적으로 한 70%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은 히든 도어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캐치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눌렀을 때 열립니다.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하는 이 도어 캐치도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으로 사각지대 경고장치 당연히 들어가고요. 사이즈 보시면은 일반적인 투싼 정도 크기라고 해야 될까요? SUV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넉넉한 실내 공간까지 자랑하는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그 뒤에 보시면 뒤에 휠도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뒤에 타이어 대략적으로 한 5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리어 램프도 클리어 타입이에요. 확실히 전기 차량다운 그런 디자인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릴 건데요. 트렁크 전동 트렁크입니다. 부드럽게 잘 열리고요. 트렁크 공간도 충분해요. 이 정도면 부족하지 않은 공간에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고요. 6대4 폴딩 당연히 가능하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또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거든요. 이쪽으로도 간단한 세차용품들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잘 작동하면서 fuel cell, 네, 일단 정말 친환경적인 차량 중에 하나거든요. 배기가스가 아닌 물을 배출합니다. 네, 산소 H2O 알죠? 네, H2O 수소 두 개가 산소와 결합해서 물을 배출하는 시스템. 정말 친환경적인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수소 전기차는 현대가 기술력이 1등입니다. 최고의 기술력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이쪽으로 보셔도 외관 컨디션은 지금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관리 정말 잘 되어져 있고요. 옵션 많고요. 정말 쓰기 편안한 전기차 중에 하나인 이 넥쏘 차량 외관 보셨고요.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외관에서도 무광의 약간 그레이였잖아요. 외관 색깔이. 실내는 네이비예요. 그리고 확실히 소재면도 정말 좋습니다. 그냥 고급스러워요, 되게. 정말 이 차량 신차 출고가 자체가 6천만 원대였거든요. 정말 높았던 금액대답게 이 내장재도 고급스럽고 옵션들도 그냥 가득 채워놨습니다. 풀옵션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시동부터 한번 걸어볼게요. 네, 일단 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일단 시동이 이 차량은 전기로 걸리잖아요. 특히나 이 수소를 열병합을 해가지고 전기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하이브리드처럼 요 소리에서 엔진이 개입되거나 이런 게 아닙니다. 그냥 전기차예요. 전기차처럼 정말 정숙하고 부드럽고 전기차 특징 중에 하나가 또 파워풀한 토크감입니다. 네, 이 모터에서 내주는 힘이 워낙 세기 때문에 시원시원하게 달릴 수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 옵션 가득 찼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운전석과 조수석 보시면은 둘 다 전동 시트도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도어 쪽에 보시면은 오디오도 지금 요거 크렐 사운드, 네, 크렐 사운드 오디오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디오 쪽도 꽉 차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까지도 탑재가 되어져 있어요. 이 커버도 네, 전동이에요. 대부분 이 커버가 전동기 없는데 이것도 전동으로 움직이고요. 원터치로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작동 상태 지금 잡소리 없이 부드럽고요. 중간으로 보시면은 ECM 하이패스 룸미러, 그 앞으로 보시면은 블랙박스도 2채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제 내려오실 건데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와이드한 사이즈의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고요. 모든 기능들 다 터치 기능 들어갑니다. 당연히 안쪽으로 지도도 이렇게 분할 스크린으로 볼 수 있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고요. 터치 기능 상당히 빠릿빠릿하게 잘 움직이고요. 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수소 차량이기 때문에 좀 더 다른 부분, 네, 이렇게 주행 가는 거리부터 해서 에너지 흐름도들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이 안쪽이 확인이 돼요. 앞에 모터로 구동을 하고요. 연료 전지가 수소 탱크에서 나오는 수소를 가지고 연료 전지를 병합을 시킵니다. 그래서 전기를 만들어내는 시스템인데 확실히 좀 더 다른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파워풀하면서도 정말 친환경적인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후방 카메라 이렇게 360도 around view 기능까지도 모두 다 들어오고요. 확실히 선명하게 깔끔하게 잘 나오고요. 핸들하고 지선까지 연동되면서 모든 기능들 다 이쪽에서도 터치로 다 확인이 가능한 모습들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오실 건데요. 아래쪽에도 버튼들 정말 많이 들어가 있어요. 확실히 딱 봤을 때 뭔가 좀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일단 위쪽에 보시면 dual full auto 공조기도 이쪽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통풍 시트까지 옵션들에서 부족한 거 전혀 없는 모습들. 그리고 그 밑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식으로 기어 노브 들어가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또 이 DIS jogger 기능까지도 담당을 합니다. 네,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드라이빙 모드 버튼, 그리고 이렇게 주차 보조 시스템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에 보시면 핸들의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 조절하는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왼쪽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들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왼쪽으로 보시면은 왼쪽에 차선 이탈 경보장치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고요. 12V 리셋 버튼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계기판도 이렇게 LCD 계기판으로 들어가 있고요. 실주행거리 109,509km 주행한 모습에 지금 요 안쪽에서도 네, 이렇게 뒤에 환경을 확인할 수 있는, 네, 요즘은 이게 대부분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 뒤에 환경을 확인할 수 있는 이 후방 모니터링 시스템까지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옵션 전체적으로 살펴봐 드렸는데 그냥 옵션은 완전 풀옵션이에요. 모든 게 다 들어가고요. 확실히 이렇게 배치를 하면서 이 밑에 공간까지 추가적으로 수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정말 공간 활용성들, 그리고 디자인도 정말 미래지향적으로 잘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자리 보셨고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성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뒷자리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반적인 SUV 딱 그 정도 사이즈예요. 그냥 딱 봤을 때 투싼 스포티지 그 이상급 정도, 네, 산타페 정도 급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공간성이 확실히 넓게 잘 빠졌고요. 뒤에 시트도 이렇게 네이비로 들어가 있는데 확실히 이쁘죠? <laughs> 네, 디자인 정말 예쁩니다. 관리 상태도 너무 좋고요. 뒤에 쪽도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열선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거든요. 자, 옵션 쪽은 부족함 없는 풀옵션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뒷자리 공간까지 보셨고요. 앞으로 나가서 엔진 컨디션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총평에 앞서서 요 앞에 본네트를 열어봤습니다. 엔진룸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래요. 모터룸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안쪽으로는 수소 전기차를 위한 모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워풀한 출력감까지 되고요. 그냥 소리 자체가 없습니다. 그냥 전기 돌아가는 딱 요 정도 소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위에 쪽으로 보셔도 이렇게 hydrogen, 네, 수소라고 써있고 이렇게 Fuel Cell Power, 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미래지향적인 차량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이 부분, 이 수소 전기차는 현대가 세계 기술력 1등이라고 합니다. 정말 잘 만드는 차량 중에 하나고요. 특히나 이 차량이 나오고 단종된 게 아니잖아요. 넥쏘의 새로운 모델이 나올 정도로 이 수소전기 차량의 시장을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찾고 많은 분들이 또 기대를 하는 차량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이 차량은 두 가지 다예요. 전기차를 경험해보고 싶다, 내 집 근처에 수소 충전소가 있기 때문에 이런 주유 쪽으로 걱정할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만한 가성비 있는 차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금액대로 모든 걸 다 누릴 수 있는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부터 정리해드릴게요. 2019년에 녹화 2020년형 모델, 거기에 주행거리 10만 9천 킬로 주행한 단순 교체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현대 넥쏘 프리미엄 등급을 오늘 계속 소개해드렸습니다. 일단 이 차량 2천만 원에 대한 취등록세가 감면이 돼요. 전기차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전기차 이 취등록세 감면 혜택 동일하게 받을 수가 있고요. 지금 이 차량이 워낙 초기에 출시가가 높았고 과표가 높기 때문에 약간의 취등록세가 나옵니다. 근데 동일한 금액대를 살 때보다는 훨씬 적은 취등록세로 등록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오늘 제가 준비한 금액대도 정말 저렴해요. 저희 요차어때 준비한 금액은 1630만 원입니다. 1000만 원 중반대로 누릴 수 있는 프리미엄 수소 전기차, 오늘 넥쏘 차량 이렇게 한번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차량에 대해 좀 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저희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희가 직접 받아서 더욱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차량 너무나도 마음에 드시는데 거리가 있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탁송거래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 유튜브 이외에도 타 유튜브, 타 사이트에서 보시는 모든 차량들 저희 단돈 10만 원으로 더 저렴하게 준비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차량에 대해 문의가 있으시면 24시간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다양한 차종, 더 특별한 차를 계속해서 인사드릴 거고요. 여기까지 요차어때의 이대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